음성인식은 화면 상단 우측에 음성인식 버튼을 누르거나 리모컨 후면에 음성인식 버튼을 눌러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음성인식 창에는 명령어 목록이 표시됩니다. 상단에는 사운드 레벨 바가 있어 적절한 음량으로 발음했는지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명칭 검색을 발성하면 음성인식을 통한 명칭 검색이 시작됩니다. 명칭 검색.
명칭 검색.
이어 검색할 대상이 위치한 시, 도를 지정합니다. 서울시.
서울시.
검색할 명칭을 발성합니다. 여기서는 국립중앙박물관을 발성해 보겠습니다. 국립중앙박물관.
인식 중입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결과가 목록에 표시되면 스크린 터치나 음성인식을 통해 원하는 항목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음성으로 첫 번째 항목을 선택하려면 첫 번째 1을 발성합니다. 첫 번째 1.
첫 번째 1.
검색 결과와 미니 지도가 표시됩니다. 이브 리모컨의 확인 버튼을 누르거나 화면의 바로 탐색 버튼을 누르면 경로 탐색이 시작됩니다.